이사야서의 말씀입니다. 그 무렵 히즈키야가 병이 들어 죽게 되었는데 아모츠의 아들 이사야 예언자가 그에게 와서 말하였다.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의 집안일을 정리하여라. 너는 회복하지 못하고 죽을 것이다. 그러자 히즈키야가 얼굴을 벽 쪽으로 돌리고 주님께 기도하면서 말씀드렸다. 아, 주님, 제가 당신 앞에서 성실하고 온전한 마음으로 걸어왔고 당신 보시기에 좋은 일을 해온 것을 기억해 주십시오. 그러고 나서 히즈키야는 슬피 통곡하였다. 주님의 말씀이 이사야에게 내렸다. 가서 히즈키야에게 말하여라. 너의 조상 다윗의 하느님인 주님이 이렇게 말한다. 나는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다. 자, 내가 너의 수명에다 열다섯 해를 더해주겠다. 그리고 아시리아 임금의 손아귀에서 너와 이 도성을 구해내고 이 도성을 보호해주겠다. 이사야가 무화과 과자를 가져다가 종기 위에 발라드리면 임금님께서 나으실 것이오 하고 말하였다. 히즈키야가 내가 주님의 집에 오를 수 있다는 표징은 무엇이오 하고 물었다. 이것은 주님이 말한 일을 그대로 이룬다는 표징으로서 주님이 너에게 보여주는 것이다. 보라, 지는 해를 따라 내려갔던 아하즈의 해시계의 그림자를 내가 열 칸 뒤로 돌리겠다. 그러자 아하즈의 해시계 위에 드리워졌던 해가 열 칸 뒤로 돌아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네, 칠월 십육일 연중 제십오 주간 금요일 제일 독서 이사야서 말씀입니다. 매일미사 책은 구십오 쪽에서 구십육 쪽으로 이어지고 있고요. 어, 영상 바로 아래 더보기 클릭하셔서 여러분 말씀 올려놓은 거 보면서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장음, 단음 확실히 구분하고 갈 단어들 체크하겠습니다. 일 절 그 무렵 히즈키야가 병이 들어 죽게 되었는데, 병 당연히 장음이죠. 그런데 단음으로 읽어버리면 히즈키야가 병이 들어 죽게 되었는데, 병, 병하고 병 다르죠. 그래서 병이 들어 죽게 되었는데 이렇게 길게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삼 절. 아, 주님, 제가 당신 앞에서 성실하고 온전한 마음으로 걸어왔고 쭉. 그러고 나서 히즈키야는 슬피 통곡하였다. 통곡. 통곡 아니고요. 통곡, 통 길게 발음하시면 됩니다. 한 장 넘겨보실까요? 음, 이십일 절 이사야가 무화과 과자를 가져다. 아, 이 발음 어렵습니다, 여러분. 무화과도 어렵죠. 무화과 이중모음이 연달아 음절마다 있기 때문에 제대로 발음하지 못합니다. 무화과, 무화과 이렇게 하기 쉽거든요. 무화과. <laughs> 정말 입이 부지런해야 합니다. 무화과. 게다가 뒤에 또 과자까지 이중모음 과, 와가 또 붙었어요. 그래서 무화과, 과자 이 사이는 끊어주셔야 이 이중모음들을 제대로 발음할 수 있습니다. 무화과, 과자 이렇게. 그리고 종기, 종기, 종기 아닙니다. 종기 아니고요. 종기, 종기. 그러니까 어떤 어, 일이 끝나는 시기를 종기라고 하거든요. 그런데 여기서는 부스럼 같은 상처 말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종기, 길게 발음하시면 됩니다. 이처럼 장음 발음해야 될 부분을 단음 처리해버리면 전혀 다른 뜻의 단어가 돼버리게 들리는 거죠. 그래서 전달력에 문제가 생기니까 장음 단음은 확실히 구분할 줄 알면 훨씬 좋겠죠. 그리고 마지막 절 볼게요. 그러자 아하즈의 해시계 위에 드리워졌던 해가 열 칸 뒤로 돌아갔다. 여기 끊어 읽기 잘 하셔야 합니다. 그러자 아하즈의 해시계 위에 드리워졌던 해가, 이렇게 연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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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하셔야 리듬감 잡을 수 있습니다. 오늘 또 평화를 빕니다.